자, 발톱 좀 보자. 콩아, 발톱 좀 보자. 콩아, 발톱이 뭐야, 이 발톱 깎아야 되겠네? 콩아, 어? 콩! 이쪽 보자. 이쪽 보자. 이쪽. 에이씨. 좀 치아 봐라, 저. 발톱 좀 보자. 아이! 니 털 들어간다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어. 발톱이 발톱 좀 깎아야 되겠다. 이쪽도 있네. 요, 여기도 하나 있잖아. 아이씨. 그만해.
<laughs> 이상해.
하지 마라. 그만해라. 아, 너무 길다. 이거는 깎아야 되겠다.
길어.
응. 헤이! 그만해라. 그만. 그만해라. 아이, 발톱 먹지도 않으면서, 먹지도 않으면서. 그만해라. 좀 발톱 좀 보자. 발톱 좀 보자.
<laughs> 얼굴 다.
그만해라. 해라. 하이, 좀, 좀 그만해라. 좀, 이쪽 하나 있잖아, 이게. 여기 하나 있잖아, 여기. 아이, 그만해라. 발톱을 봐야 발톱을 자르지, 이 새끼야. 발톱을 봐야 발톱을 자르지, 이 새끼야. 발톱을 봐야 발톱을 자르지, 이 새끼야.